승마지도사 핵심정리 말보건관리 십일 부 시작을 하겠습니다. 교배 절차입니다. 암말의 발기질로 수말의 음경, 고환 또는 음낭 등의 빈번한 상처가 발생한다. 사고 예방을 위해 줄이나 호불, 족쇄를 착용한다. 암말 목이나 기갑 부위를 무는 버릇이 있는 씨수말의 경우에는 암말의 목에 가죽 덮개를 장착하는 것이 좋다. 외음부도 세척하고 암말의 후구주위도 깨끗이 세척을 해야 한다. 교배 신발 사용 여부와 관계없이 암말 뒷발의 편자는 교배 전에 반드시 제거한다. 교배 절차는 그냥 그 어쨌든 암말 수말 다 안 다치고 뭐 위생적으로 문제가 없어야 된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뭐, 뭐 이렇게 문장을 약간 꼬아서 문제가 나오는데, 아무튼 그 둘 다 위생적으로 문제 없고 뭐 둘 다 다치지 않는 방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공수정의 장단점, 이거는 음, 시험에 가끔 나오는데 좀 어쨌든 신경 써서 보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장점은 말 개량 촉진, 생산성 향상 및 우량 씨수말의 이용범위 확대, 씨수말의 사용관리 및 노동력, 노동력 절감, 씨수말 씨암말의 유전능력 조기 판정, 전염성 생식기 질병 예방 및 수태율 향상, 자연교배가 불가능한 개체의 번식 이용 가능, 정액의 원거리 수송 및 장기간 보존 가능, 학문 연구 수단이 장점이 됐고요. 단점은 숙련된 기술자와 시설이 필요하다. 자연교배보다 일회 수정 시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 생식기 전염병 발생 및 생식기 점막이 손상될 수 있다. 씨수말, 씨암말의 이상 선발 시 불량 유전 형질의 조기 확산 및 수습이 곤란하다. 질병 전파 위험이 있다. 보면은 뭐 다 이해는 가시는데 그 장점의 사 번하고 단점의 삼 번 보시면 전염성 생식기 질병 예방 및 수태율 향상이 인공수정의 장점인데 생식기 전염성 발생 및 생식기 점막 손상이 또 단점이에요. 그래서 생식기 전염병하고 전염병 생식기 질병하고 이게 뭐지 싶긴 한데 어쨌든 그 장점과 단점을 섞어서 문제가 나기도 하고 장점만 나기도 하고 단점만 나기도 하니까 요거는 어쨌든 제가 책에 나온 문구 그대로 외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이제 인공수정을 하지 않, 그러니까 자연교배를 안 하고 인공수정을 하기 때문에 그 정자만 가지고 움직이니까 생식기끼리 닿지 않으니까 생식기 질병을 예방한다, 전염성 생식을 예방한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사용하는 기구나 뭐 이런 것들은 재사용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은 생식기 전염병을 또 발생을 할 수가 있고, 또 생식기가 아니라 다른 기구가 잘못 들어가면 점막이 손상될 수 있잖아요. 이런 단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냥 텍스트로 써놓고 보면은 이게 헷갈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든 요거는 그 저희는 교과서대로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텍스트 그대로 요 부분은 짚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기생충, 말파리 유충, 패충, 진드기, 모기, 이 이런 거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말파리 유충은 말의 위에 기생하며, 팔인데 위에 기생한대요. 말파리 유충. 말의 위에 기생하며 말의 위염과 소화장애 및 산통을 일으키는 기생충이다. 성충은 거의 벌만큼 크다. 유충이 기생충이고 성충은 말파리인 거죠. 패충은 말이나 당나귀의 기관지 및 새 기관지에 기생을 한다. 폐에 기생하고 기도나 기관지에 알을 낳는다. 찐득이, 말이 방목지에 있을 때 승마 후 장거리 수송 시 가장 빈번히 발생한다. 말의 귀에 서식하고 라임병, 파이로플라스마병, 말 에를리히아증, 찐득이성 마비를 전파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도 위험한 질병을 매개할 수가 있죠. 이 네 가지 라임병, 말 파이로플라즈마, 말 에를리히아증, 찐득이성 마비, 이것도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시골 지역에서 발견되고 본가 마을에 유행을 합니다. 진드기 감염은 말이 방목지에 있을 때 승마 후 장거리 수송 시 가장 빈번하게 발생을 한다. 수컷 진드기는 작고 납작하며 성냥개비 뭐 크기만 하다. 흡혈성 진드기 암컷은 완두콩 크기 정도이고 말이 피부에 붙어서 흡혈한다. 그러니까 성냥개비보다는 완두콩이 크다고 생각되죠? 그래서 뭐 크기 문제를 물을 수도 있고, 어쨌든 이 수컷 암컷 요 단어만 바꿔서 낼 수 있는데, 보통 곤충이 암컷이 더 크고 화려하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맨손으로 진드기를 잡아 주-, 뭉개거나 죽이지 말고 일단 진드기 떼어냈다면 알코올 용액에 넣어서 죽입니다. 모기, 동부, 서부 및 베네수엘라 말 뇌염 전파하기에 특히 위험합니다. 뭐 모기가 그것만 하는 거 아니죠. 뭐 별의별 거 다 전파를 하는데, 어쨌든 그 특히 위험한 동부, 서부 및 베네수엘라 말뇌염 이걸 전파합니다. 물이 있는 장소에 모기 살충제를 뿌려서 아래를, 아래 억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요. 일몰 후 두 시간대가 가장 활동적으로 흡혈합니다. 그리고 해가 지기 전에 말을 마방에 넣고 방충제와 살충제를 이용하여 모기를 방제하는 것이 효과적인 예방법이라 하겠습니다. 이는 무는 이하고 흡혈하는 이가 있대요. 그래서 모근 쪽에서 잘 관찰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부질병, 육아종, 상처가 치유되는 과정에서 보이는 조직이 자라서 상처 밖으로 돌출되어 나오는 것. 상처 부위를 열어둔 조직에서 흔히 발생을 하는데요. 뭐 암덩어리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보통 이제 다리가, 말 다리가 많이 상처가 나기 때문에 말 다리 부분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상처 부위의 과도한 움직임, 상처 부위의 연부 조직 부족, 상처 부위의 감염, 혈액 공급의 감소 등으로 육아 조직이 증식되어 발생을 합니다. 윤선, 백선, 피부나 피부에 감염되는 곰팡이에 의한 감염증을 총칭하고요. 피부 사상균의 대부분은 원형으로 번져나가는 특성이 있어 윤선이라는 명칭이 생겨납니다. 담마진, 두드러기라고도 하죠. 말의 피부 표면에 동그란 형태의 두드러기가 돋아나는 일종의 알레르기성 질병입니다. 곰팡이나 이물질에 오염된 사료를 먹거나 꽃가루나 청초에 의한 과민 반응, 약물에 의한 이상 반응이 원인으로 알려져 있고요. 담마진은 사진, 그림이 시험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피부 사상균증, 말의 피부가 장마철 등 습한 환경에 계속 노출되면서 세균에 감염되는 질병으로 화농성 가피가 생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장마철 습하다 하면 피부 사상균 생각하시면 되고요. 탈모증, 말의 체모가 국소적 혹은 전신적으로 빠지는 증상, 감염성 곰팡이성 질병이나 독성물질 중독증일 때 생길 수가 있습니다. 뭐 털 빠지는 거죠. 털 빠지는 거. 탈모증 하시면 되고요. 개군, 발목 피부염, 요거는 운동기기 질병에서도 나와요. 구절 뒤쪽 밑에서 발굽의 재관부가 연결되는 오목한 부위, 개부, 개부에 생긴 여러가지 피부병입니다. 다른 부위보다 연약해서 더러운 환경에 그대로 두거나 오랫동안 추운 곳에 노출된 경우 세균이 감염되고 쉽게 염증이 생길 때 주로 겨울철에 많이 생기고요. 진흙, 분뇨 등으로 더럽혀진 채 방치되거나 외상이 있으면 세균이 쉽게 감염되고 염증이 생겨 발생합니다. 발목이 건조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만성화되면 피부가 두꺼워지고 육아종이 생기면서 피부가 갈라지기도 합니다. 동절에 소금을 뿌린 주로 마장에서 운동한 다음 세척과 건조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 흔히 발생합니다. 겨울에 발목 하면은 이제 개군, 발목 피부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의 응급청지, 응급질병 처치입니다. 운동성 근병. 질소뇨증과 tying-up 증후군은 운동성 근병이라는 증상을 나타내는 질병입니다. 운동성 근병이 의심되면 모든 활동을 중지하고 무조건 안정을 취하도록 하고요. 질소뇨증은, 질소뇨증은 운동 시작 후 십오 분에서 한 시간 사이 증상이 나타납니다. 질소뇨증과 tying-up 증후군은 소변 분석 검사에서 미오글로빈의 유무에 따라 감별 진단할 수 있고요. 두 질병 모두 심하게 운동한 말에서 나타나고 운동을 일시적으로 중단해도 탄수화물을 계속 소비하여 고갈을 시킵니다. 어, 월요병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운동을 다시 시작할 때 엉덩이 근육이 강직 또는 통증이 온다. 그리고 탄수화물의 저장 형태인 글루코겐이 근육에 과다 축적되어 생기는 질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나필락시성 쇼크, 이것도 그림이랑 같이 두셔야 되고요. 그 이건 사람도 주사 맞으면 그때 코로나 주사 했을 때 그 바로 집에 가지 말고 쉬었다 가라고 했던 게 이런 아나필락시성 쇼크가 날 수 있으니까 괜찮나 안 괜찮나 보려고 이제 그거를 대기했다 가라 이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말이 특정 물질에 노출된 이후에 나타나는 급성 알레르기성 반응, 국소적 혹은 전신적으로 발생할 수 있고요. 심한 경우 불안, 발한, 호흡곤란, 설사, 혈압저하, 쇼크, 허탈 등을 동반하고 폐사하기도 합니다. 얼마나 빨리 질병을 인지하고 처치하느냐가 관건이며 백신 접종이나 약물 투여 후에 갑자기 불안해하거나 호흡곤란 증세를 보이면 치료가 필요합니다. 말의 응급질환, 고칼륨 형성 주기성 마비증, 쿼터호스 품종에서 발생한 유전적 질병이고요. 고통으로 땅에 주저앉는 심한 반응이 있습니다. 경직된 걸음걸이, 제삼안검의 빠른 노출과 쇠약, 그리고 스트레스와 칼륨이 높은 사료가 원인이 되겠고요. 칼륨이니까 콩과 식물 건초, 당밀 섞인 농후사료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병 발생 시 포도당을 일단 투여를 합니다. 그래서 수요사의 진료가 필요하고요. 응급으로 설탕물을 구강으로 투여하는 방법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말탈진 증후군, 요거는 장기간 운동 지속에 따른 고체온에 의한 쇼크, 열병, 탈수 증세, 횡격막 경련, 딸꾹질이죠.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고요. 그 모든 운동을 탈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운동을 중지하고 시원한 데로 옮겨서 물과 전해질을 신속하게 공급해 줍니다. 정맥주사나 위관 튜브를 이용한 수액 투여 이런 것들을 조치를 합니다. 염증, 발적은 손상된 조직의, 조직의 혈류량의 증가로 인한 것이고요. 염증의 다섯 가지 증세는 발적, 종창, 열감, 통증, 염증 부위의 기능장애입니다. 열감은 혈액 증가에 의한 열로 내부 장기로부터 혈액이 염증 부위로 공급되면 몸에서 더 많은 열을 생성하게 됩니다. 염증 부위의 통증은 통증 감각기의 압력이 증가하거나 염증 과정에서 생성된 독성 물질에 의한 신경자극 때문에 발생을 합니다. 발적, 종창, 열감, 통증, 염증 부위의 기능 장애, 이게 시험에 좀 이거를 이 문장을 좀 바꿔서 놨죠. 임신 씨앗말의 사양관리입니다. 임신 초기에는 음문봉합 수술을 하고요. 쌍태 임신했는지 진단을 하고 임신말 운동을 시키는 게 중요하고, 중기에서 말기에는 건강유지, 스트레스 배제, 발굽의 손질 같은 것이 임신 씨앗말의 사양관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말 보건관리까지 일단은 핵심 정리는 마쳤고요. 일단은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제 수준에서 해드릴 수 있는 그 그거는 다 해드린 것 같고, 어쨌든 올해 작년 시험은 그 승지사 시험은 오히려 좀 지문도 길고 어렵게 나왔었는데 그 국가자격 시험은 오히려 좀 짧게 나오고 간단하게 나온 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저희가 백 점 맞는 게 목표가 아니라 육십 점만 넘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막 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파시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같은 거를 계속 반복을 하시면서 전체적으로 과락을 피하고 평균 육십 점을 넘는 걸로 전략을 짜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그 어쨌든 강의 지금 시간이 좀 그래도 한 세 달 남았잖아요. 지금 아마 이 업로드가 삼월 말에 올라갈 텐데 그러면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았는데 제 생각에는 그래도 아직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기본서, 그 교과서 그거를 좀 충실하게 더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 거는 뭐 마지막에 그냥 요약이나 이런 거 할 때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 어쨌든 그 되게 많은 양의 내용을 올렸는데 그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어쨌든 꼭 합격하시고 그 어쨌든 즐겁게 승마하시는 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